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하는 사람들의 일터 안팎의 여러가지 얘기를 함께 나누는 김윤배입니다. 여러분 썸네일 배경사진 보셨나요? 배경사진이 부산 광안대교입니다. 이 바다 위에 놓인 다리요. 그 부산 광안대교가 이천이 년 구월인가 그 아시안게임 때문에 이 임시 개통인가 미리 개통되었는데, 그때 그 기념으로 마라톤 대회를 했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이 마라톤을 즐겨했던 때라 서울에서 내려와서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부산노동청장 하시는 제가 잘 아는 선배님이 우리나라의 이 산업안전보건 분야에 굉장히 선구자격인 분입니다. 송아무개 분이라고. 그분께서 이 저를 만나서 하시는 말씀이, 어, 김 과장, 이 알아? 그, 이 국민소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환경에서 안전으로, 안전에서 건강으로 이렇게 관심이 옮겨지는 거, 이런 말씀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삼만 불이 넘어서 이제는 국민들이 안전과 더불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방송을 위해서 제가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이제 그런 기억이 떠올라서 부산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보건관리자를 위한 방송에 썸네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지난 시간 안전관리자에 이어서 산업안전보건법에 나와 있는 순서에 따라 이 시간에는 보건관리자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 산업재해가 총 십만 이천삼백오 건이었는데 그 가운데 십 퍼센트가 넘는 만 천사백칠십삼 명이 업무상 질병이었습니다. 그리고 산재로 사망한 분들이 총 이천백사십이 명이었는데 그중 절반이 넘는 만 천칠십일 명이 업무상 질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통계 수치 말고 여러분 요새 왜 일하는 분들 가운데 젊은 분들도 요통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죠. 노인분들 말고 일하는 젊은 분들이 요통으로 고생하는 것은 주로 일할 때 앉는 자세, 꼭 일할 때 앉는 자세뿐만 아니고 다른 자세까지 포함해서 이 자세 불량에서 오는 것이랍니다. 가끔 작업 환경이 열악해서 밀폐 공간에서 작업하다가 질식사하는 거 뉴스에 들으시죠. 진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진폐, 폐에 먼지가 쌓여서 생기는 질병, 뭐 섬유 증식성 질병들이 생기는 것인데, 또 과로사 얘기 들어보셨죠? 직장 내 괴롭힘 얘기 들어보셨죠? 이 시간 주제인 보건관리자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지금 말씀드린 이 일하는 사람들의 작업 자세, 작업 환경, 근로자 건강관리 이런 거와 관련된 일을 하는 분들을 보건관리자라고 합니다.
이 말씀드릴 순서는 산업안전보건법의 내용을 이 순서대로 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보건관리자는 무엇인지, 누가 보건관리자가 될 수 있는지, 어디에 보건관리자를 배치해야 되는지, 그리고 보건관리자들이 사업의 사업장이나 건설 현장에서 구체적인 직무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나라 보건관리자의 실태랄까 전망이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건관리자는 무엇인가? 우선 법적으로는 안전관리자가 안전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에 대해서 이제 지도, 아, 조언, 보좌 이런 걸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보건관리자는 이 보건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주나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보조하고 관리 감독자에게 지도 조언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누가 보건관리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바와 같이 의사, 간호사, 산업보건지도사, 산업위생관리기사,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도 포함됩니다. 대기환경기사, 대기환경산업기사, 인간공학기사 이런 분들, 그리고 이 사 년제 대학이나 전문대학에서 산업보건이나 산업위생 관련 학과 졸업자, 이런 사람들을 보건관리자로 채용해서 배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보건관리자를 배치해야 되는 사업장은 어디일까요? 모든 사업장에 보건관리자를 배치할까요? 그건 아니고 이 산업안전법 보건법 시행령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간단히 얘기하면 기본적으로는 상시 근로자가 오십 명 이상인 사업장에 둬야 되고, 건설공사의 경우는 공사금액이 팔백억 원 이상인 사업장에 보건관리자를 두어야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건관리자를 둬야 된다는 아까 말씀드린 의사, 간호사, 산업위생기사, 대기환경기사, 인간공학기사 또는 관련 학과 졸업자를 둬야 된다는 뜻이죠. 이제 그래서 사업의 종류에 따라서 무슨 사업을 하느냐, 어떤 것이 중요한 문제인데, 이제 보건관리 자격증 가진 사람들 중에 예컨대 작업환경관리가 중요한지 건강관리가 중요한지 이런 거에 따라서 한 명 또는 두 명을 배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전관리자와 마찬가지로 보건관리자들도 이 일정한 사해가 발생하면 법에 정해진 숫자 이상으로 늘리거나 또는 현재 보건관리자가 현찮으니까 좀 바꿔라, 이렇게 정부에서 명령을 할 수가 있는 제도는 안전관리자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사, 상시 근로자가 삼백 명 미만인 경우에는 보건관리 업무를 안전관리 업무와 마찬가지로 외부기관에 위탁할 수 있는데, 그걸 이제 보건관리 전문기관이라고 합니다. 보건관리 전문기관은 이제 안전관리 전문기관하고 조금 달라서 업종별 보건관리 전문기관, 지역별 보건관리 전문기관, 유해인자별 보건관리 전문기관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내용은 기회가 닿을 때 다시 한번 찬찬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건관리자가 하는 구체적인 일은 무엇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업주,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관리감독자에 대해서 보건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을 보좌, 지도, 조언한다고 하는데, 그 보건에 관한 사항이 무엇인지, 보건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이 무엇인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관리자와 유사한데 기본적으로 근로자의 건강관리 그리고 작업환경관리라고 하는 것이 주된 겁니다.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산업안전보건위원회나 안전보건관리규정 또는 취업규칙에서 이제 보건관리자의 직무로 정하는 업무를 하는 걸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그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이렇게 피피이라고 하는 이제 그 작업 보호구를 선정할 때 적격품 선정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이 특히 이제 보건관리자의 경우는 엠에스디에스라서 물질 안전 보건 자료, Material Safety Data Sheet. 미국에서는 요새는 엠자를 빼서 그냥 에스디에스라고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엠에스디에스라고 하는데, 물질 안전 보건 자료의 게시 또는 비치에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보좌 지도 조언, 그 다음에 위험성 평가에 관한 업무, 보건교육계획의 수립이나 보건교육 실시하는 그 자체, 보건교육 그 자체 강사로도 많이 보건관리자가 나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환기장치는 국소배기장치, 국소배기장치 아시죠? Local Ventilation System. 이 그 말하자면 이 작업자, 공장 등 작업장에 이 공기가 안 좋아서 빠지게 하는 장치를 얘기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설비를 점검하는 일, 그리고 작업 방법을 공학적으로 개선하는 일, 작업장의 순회 점검에 관련된 사항, 그리고 산재 발생했을 때 그 원인 조사나 분석에 관한 사항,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에 관한 사항, 그리고 산재 통계의 유지 관리 분석에 관한 사항, 그리고 이제 보건관리자의 자격 중에 의사, 간호사를 얘기했었는데, 이제 의사나 간호사가 보건관리자인 경우에는 그 근로자들의 외상 등 흔히 볼 수 있는 환자의 치료, 응급처치, 그리고 부상이나 질병 악화를 방지하기 위한 처치, 그리고, 그리고 우리들 왜 건강진단 하죠. 건강진단 결과 발견된 질병자의 요양지도나 관리, 그리고 이제 이런 거에 관련되는 이제 의약품의 투여 같은 것들이 보건관리자의 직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안전관리자 마찬가지로 보건관리자도 그 업무 수행 내용을 기록하고 유지해야 합니다. 업무 수행 내용의 기록 유지는 생각보다 좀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떤 사태 또는 사건이 발생했을 때 보건관리자 또는 안전관리자가 원래 해야 될 직무를 제대로 했는지 여부의 증빙 자료가 되기 때문이죠. 네, 이상이 법에 나와 있는 보건관리자에 관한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지난 유월, 구월 육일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건관리자 전국대회가 있었습니다. 저도 초청을 받았는데 못 갔습니다만, 이 사진은, 사진이 대회 사진인데 요번에 사 회차인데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는 우리의 권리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안전보건공단의 주관에 대해서 대한산업보건협회, 한국직업건강간호협회, 보건관리전문기관협의회, 한국산업위생협회, 기업체 산업보건협의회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산재사고로 사망사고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사망사고 줄이기 결의도 하고, 그동안 일 잘했던 이 보건관리자들 상도 주고, 이 금년 초에 전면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 설명회 하는 시간도 갖고, 또 그 다음에 특강이 있었는데 기후변화에 따른 사업장의 대응 전략이라든지 직업성 트라우마에 관한 거라든지 직장 내 괴롭힘에 관련된 특강이 있고 그랬습니다. 이 보건관리자는 이 그 자격 종별에 따라서 여러 논의가 있습니다. 이제 일하는 사람의 건강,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면 얼핏 의사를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 산업보건 분야에서는 일찍이 이탈리아 의사 라마찌니가 근로자의 건강 문제에 대한 저술을 처음으로 내놨습니다. 천팔백 년, 천팔백육십 몇 년인가 돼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이 직업 분야에 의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걸 시작으로 해서 이제 직업의학이라는 게 발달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산업의학 분야가 약 삼십 년 전에 생겨서 지금 병원에 가면 이제 직업 환경의학과라고 있어요. 그게 이제 직업의학 플러스 환경의학인데, 다른 나라에서는 환경의학이 나누어져 있기도 한데 우리나라는 직업환경의학 전문의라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요 다음 시간에 우리 그 사업장 안전보건관리 체제 중에 이제 그 법적으로는 지금 이제 사문화되어 있지만 이제 산업보건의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문제 얘기할 때 제가 자세한 역사적 배경하고 재미있는 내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장 안전보건관리자의 많은 인력은 그래서 간호사와 산업위생기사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규제 완화 차원에서 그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환경관리기사 가운데 대기 분야 자격증 가진 사람도 보건관리자로 인정하고 있고, 또 작업 자세나 기계, 기구, 작업용구 설계에서 인간공학이 중요하기 때문에 ergonomics라고 하는 인간공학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간공학 분야에도 자격증을 만들어서 이제 그 보건관리자로 인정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이 대기환경기사나 인간공학 분야 쪽은 좀 드문 편이고, 산업위생기사와 간호사 인력이 많습니다. 그리고 양직역 상호간에 산업위생기사, 간호사 양직역 상호간에 이제 좋은 의미에서 이 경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건설공사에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건설공사 금액이 팔백억 원 이상이면 보건관리자들을 두도록 제도가 되었는데, 이 그쪽 사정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는 기특법, 그러니까 기업규제 활동 규제 완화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해서 지금 안, 안 둬도 되도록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고용노동부에서 건설 현장, 건설 근로자들의 건강 문제 중요하기 때문에 팔백억 원 이상 되는 공사 현장에 이제 보건관리자를 두어라 두어라 하니까 이 건설 현장에서는 기왕에 채용해서 배치하고 있는 이제 산업안전기사들에게 이쪽 공부를 하게 해서, 구체적으로는 이제 산업위생기사죠. 산업위생기사 공부를 하게 해가지고 겸하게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좋기로는 사실 이 산업위생기사나 간호사 인력을 별도로 두면 좋겠죠, 이제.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 이제 건설 현장의 먼지라든지 이런 작업 환경 관리, 그리고 근로자들 이 건강 관리를 위해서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그분들이 망치 두드리는 소리 하는 것도 틀려지겠죠. 이런 걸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이 어떤 자격증을 가진 사람을 다른 자격증을 취득하게 하려면 좋기로는 이 간호사 자격을 가진 분을 안전기사, 산업안전기사나 산업위생관리기사 자격증을 따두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제가 이름을 말씀드리긴 뭐한데 이제 이 보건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간호사 선생님 중에도 제가 아는 분이 이런 분이 있는데 이 여러 가지 훌륭하게 일을 잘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산업위생기사의 영역은 좁은 것이냐? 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많은 우리나라의 화학물질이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화학물질이 많이 사용되는 나라에 많이 사용되고 있을수록 선진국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팔만 오천 종 가까이 넘는 화학물질이 사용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약 대략 지금 한 사만여 종의 화학물질이 사용되고 있는 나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아까 얘기할 때 왜 엠에스디에스 물질 안전 보건 자료 말씀드렸잖아요. Material Safety Data Sheet, 엠에스디에스. 그 말씀 드렸는데 그것들이 중요하기도 하고, 이 산업위생의 영역이 굉장히 넓은 것입니다. 이제 industrial hygiene이라는 것이. 왜냐하면 작업 환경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왜 흔히 이렇게, 이렇게 접하는 우리나라의 안전보건공단이라고 있잖아요. 정식 명칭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인데, 거기에 이제 보건이라고 할 때 이 보건 부분의 이 중추 기술 인력이 산업위생 전문가분들입니다. 안전보건공단이라는 게 역사적으로 이제 안전공단이라고 그랬어요. 산업안전공단, 보건을 빼고 이 출발 때부터 그래서 이제 이 보건은 이 간호나 의사, 의료나 환경이나 그 인간공학이나 이런 거 중심이 아니고 안전, 안전보건공단 할 때 그 보건은 위생 중심이었습니다. 이제 의사나 간호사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나라의 산업안전이나 보건에서 중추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그 이 고용노동부의 산업안전보건 부문 말고는 이 주도적으로 역할하는 게 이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인데, 거기에 이사장도 산업위생 전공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위생기사 자격증 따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여담은 아니고 관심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산업위생관리기사의 필기시험 과목 보면 이제 산업위생학 개론, 산업위생에 관련된 측정 및 평가, 산업위생관리 대책, 물리적 유해인자 관리, 산업독성학, toxicolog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부 이제 과목수는 다섯 과목이 되어 있고 스무 문제가 출제되는데, 이 여러 학교의 관련 학과에서도 관련 과목을 가르치고 있겠지만, 제가 봉직하고 있는 학교에서도 이제 관련 교과목이 다 개설되어 있고 실력 있고 경험 많은 교수님들이 가르치고 있으니까 혹시 이 관심 있으신 분들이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학교 선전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이제 오늘 보건관리자 제도에 대해서 여러 말씀 드렸는데, 우리나라의 근로자들의 건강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작업 환경이 깨끗해야 되고, 그리고 일하는 근로자 자신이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환경 관리하는 분들, 산업위생 관련 인력, 그리고 근로자 건강을 관리하는 인력, 우리나라에는 중추적으로 간호사 선생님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의 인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건강 문제는 보건관리자들의 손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제도를 대체하는 제도를 나라에서 만드는 게 있습니다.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를 두지 않거나 두지 못하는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를 대체해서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제도라는 것을 만드는 게 있는데, 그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보건관리자 제도 말씀드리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근로자 건강관리 문제가 틀림없이 중요한 문제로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근로자 건강 문제를 담당하는 산업간호의 영역, 그리고 산업의학의 영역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산업간호 영역, 그리고 산업위생 영역이 굉장히 전망이 좋은 분야로 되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이 계속 관심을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이 분야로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